오늘의 복싱 이야기. 천하의 저본타 데이비스도 인간이었다.
저본타 데이비스가 라몬트 로치에게 고전하며 난생 처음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세계 챔피언 간의 대결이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본타의 압도적인 승리를 점쳤습니다. 하지만 저본타의 벽돌 주먹도 라몬트 로치의 완벽한 철벽 방어에 막혔습니다. 숄더 롤과 몸통 틀기로 강펀치를 피했으며 오른손 가드를 계속하면서 저본타의 빠르고 강력한 레프트 공격을 막아낸 것입니다. 저본타가 몇 차례 강력한 펀치를 맞췄지만 이를 견뎌내는 라몬트로치의 견고한 맷집도 큰 몫을 했습니다. 라몬트로치는 방어에 치중하기는 했지만 카운터와 잽을 효과적으로 넣으며 저본타를 괴롭혔습니다. 저본타가 오히려 짧은 카운터를 맞고 몇 차례 비틀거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구 라운드에서는 잽을 눈에 맞은 저본타가 스스로 무릎을 꿇었지만 심판이 이를 노카운트하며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다시 보면 분명히 잽이 들어갔고 저본타가 눈에 들어간 이물질을 빼기 위해 세컨으로 가서 타월로 닦는 장면이 고스란히 잡혔습니다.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면서 저본타와 라몬트로치의 재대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